새해를 준비하며 모처럼의 장보기에 나선 부부.
이거 커피 어디냐? 이거 얼마인가? 이거보다 좀 많게. 요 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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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걸 사요, 이걸로.
영감 이거 사야 되겠어?
그래, 그래, 이거 사면 돼, 이거 돼. 너무, 너무, 너무 작은 거 안 돼. 좀.
큰 돌만 나르더니 남편은 통까지 커진 모양.
아까 몰래 쓴다 했잖아, 몰래.
손이 크고 싶은 건 아내 역시 마찬가지다.
간장하고.
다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다 보니 정부의 보조금만으로 살아가려면 아끼고 또 아껴야 한다. 돌 말고는 세상의 모든 짐이 무거운 이 남자. 그 남자를 사랑한 죄를 아내는 달게 받고 있는 중이다. 돌집에 새해 아침이 밝았다. 돌과 돌 사이를 진공청소기로 청소하는 진기한 풍경.
청소기가 이제 뭐가 들어가서 이 구멍이 맥히는 거야, 구멍이.
청소 한번 하는데 커다란 진공청소기에 대형 꼬챙이까지 동원되어야 하니 여간 번거로운 작업이 아니다.
예.
마누라 벌어먹이 살리기가 힘드는 것 같아요.
이런 희한한 일을 하는 사람, 나 혼자 한다고 생각하면 내가 이제 외롭지, 외로워, 외로워. 나 같은 사람이 또 있다면 괜찮겠는데, 다 나 이런 청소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응. 응. 영감, 이 추운데 이 청소를 해야 되겠어, 영감?
그래, 그래. 아, 이 사람아, 그럼 이 사람아, 해야 되는 거지, 그럼.
해도 그냥은 안 하지, 영감, 마누라가.
청소는 지옥을 천국으로 만든다.
달라질 수 없다면 그 현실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 방법. 빠른 청소를 위한 아내의 선택은 핀셋이었다.
이게 핀셋이에요, 핀셋. 핀셋으로 이거, 이거 이렇게 찝으면은 이 손으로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 속에 다 손이 다 안 들어가니까 핀셋으로 이렇게 구석구석에 이제 끄집어내서 청소를.
이제 나 죽으라면 이제 누가 청소할 낀가 해서 이제 우리 마누라가 또 이제 청소할, 이제 배워놔, 이제 훈련 시켜놨으니까 이제 또 이제 전수가 되나갈 거야. 더군다나 핀센트, 핀센트로다가.
오늘 무슨 날인 줄 알아?
오늘?
응. 이 저기 뭐야 달리기 보니까 빨간 날씨더라고.
그래, 아, 그렇구나.
예, 빨간 날씨인데 이렇게 일을 시키면은 내가 밥을 하든지 뭔 술을 내야지.
나, 나, 나는 그러거든.
이게 뭐, 나 이, 이런 나라는 처음 봤어, 나는.
나 오늘 일월 일인지 모르고 지금 내가 우리 마누라 이식했는가 봐. 누구랑 틀게 되라.
새해 첫날부터 일을 시키는 것이 미안했던지 음악을 선물하겠다고 나선 남편.
보자, 이건 리드비 반, 이것도 반 베토벤이네. 이거 틀어봐야겠다.
산중 생활 속 자연과 함께하는 수준 높은 음악. 이만하면 나쁘지 않다. 문제는 그것이 아내의 몫이 아니라는 것.
이 나라는 참 별난 나라라.
그것이 별난 나라지. 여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라야.
영감 말이, 영감 말이 그냥 법이고 그냥
이런 나라는 세상에 없어. 지금 세계가 각국이 지금 이백 몇 개국인데 또 새 나라가 생겨났어.
참 그렇구나.
그게 뭐냐면 돌나라.
예.
그 돌나라 법칙에는 또 이, 저, 어?
예.
그 법이 따로 있어. 여기는 말이야. 빈센트를 청소하고
예.
또 이 사나이는 앉아서 다 음악 감상을 하고 마랑 그 앞에서 시중을 들면서 이, 이, 이 빈센트 청소를 하는 거야.
예. 예. 그렇네.
어.
그 저기 뭐야, 이 법이 싫으면 딴 나라로 가야 되겠네.
그래, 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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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라 가야지. 그래, 가, 여기 있으면. 그 새 나라의 어린이는, 예?
응.
일, 열심히 일을 한다. 일찍 일어나고 일찍 일어난다.
음, 그렇구나.
그래서 그런 노래 있잖아.
아, 그 음악 감상 그만하고 이제 요걸 좀 버리고 오세요 이제.
그러니까 버리고 와?
응.
그래, 그래, 버리고 오지. 그러면 또 나도 또 좀, 좀 거들어야지. 안 되겠다, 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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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이제 청소 많이 했다. 야, 봐, 이거 봐라.
아내의 반란이 시작됐다.
이, 저, 예? 이 청소.
<laughs> 이제 왕자를 찾아야지. 내가, 내가 법을 이제 다스려야지.
내가 이제, 내가 이제 신하가 될게.
<laughs> 예, 예, 버리고 오너라.
말 시켜봐. 내가 버리고 올게. 어, 분부대로 시행하겠나이다. 갑니다.
알겠노라.
새해 대청소를 마치고 평온한 오후가 시작되나 했는데
떡국 어디 있노? 떡 어디서?
떡국 냉장고 안에 왜 떡국은 왜 그렇게 찾았어?
오늘 낮에, 오늘 저, 오늘 여기 저, 오늘 손님들 떡 끓여줘야지. 음식을 대접하거나 모든 정성을 쏟아서 해야 되는 거야.
벌써 내를 자꾸 계속 가르치려고 하면 안 돼.
그래. 그걸 가르쳐야지, 그럼.
왜? 내가 알아서 해야지. 잘하든지 못하든지.
아, 왔다, 왔다. 아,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아, 저기 차, 차가 있네. 저기 차면차에 저, 저쪽 맞지? 저기, 저거. 저기, 저쪽 뒤.
하루 종일 수선을 떤 것도 이 때문이었다.
남편을 그리도 설레게 만든 것은 바로 아내의 우쿨렐레 모임.
예.
정작 모임의 주인공인 아내보다 남편이 더 신났다.
이게, 이게 우쿨렐레라. 기타도 아니고. 이제 괜찮아요? 괜찮으면 그대로 하고. 나를 찾아오는 분들은 다 미남 선녀들이라. 그래서
난 여자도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우리 마누라, 마누라도 뭐 이래 여자니까.
마누라는 마음이 안 예쁘니까는 여자가 아니잖아, 그러니까는.
우리 마누라 가까워 성질 내고 하는 바람에 내가 또.
사실 사람도 반갑고 음악도 좋지만 그보다 더 기다려지는 건 아내의 노랫소리다.
그녀만 보며
이만한 낭만이면 조금 부족한 듯 살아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서로를 다독일 수 있을 터. 아내가 돌 위에 앉아 노래를 부르는 이 순간이 남편에겐 곧 기쁨이고 고마움이다.
그녀만 보며
그런데 아내의 노래를 뒤로하고 갑자기 자리를 뜨는 남편. 산속 음악회가 끝나기 전 미리 떡국을 준비해 놓을 야심찬 계획이다.
됐다!
사실 요리엔 좀 자신이 있다.
내 군에서 내 직업이 조리사라. 군에서 해, 해군 해군에서 배 타고 다니는 배에서 내가 조리사로서 이제 내가 한 십 년 가까이 이제 했으니까 이런 나 혼자 혼자 뭐 해먹어도 더 뭐 뭐 여자 하는 만큼 다 할 수 있어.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저 뭐야 물 물 원래 떡을 담갔다 하는 거야? 아, 짱이다 짱.
자신만만하게 떡국을 대령하는 오늘의 요리사.
경강.
어?
근데 왜 이렇게 떡국이 벌게?
아, 거기다 저 당신이 말이야 수프에 저 아무 다신물이 없어가지고
응. 왜 스프 이 구름했는데
그래가지고 라면 스프를 라면 스프를 두 개 넣었어.
두 개나?
예.
아니 더 드시려면 더 드셔도 되는데.
열악한 환경 속에서 나름의 최선을 다했으니 일단 당당함으로 맞서는 남편.
아, 잠깐 여기 있고.
우여곡절 끝에 새해 첫날의 떡국 잔치가 시작됐다.
햇빛은 좋아요. 햇빛 들어가지고 햇빛 들어서 먹으니까 맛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어떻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이게 무슨 맛, 무슨 맛이에요?
라면 맛반, 떡국 맛반.
라면만 다 조금 아.
가혹한 마평에 자신감에 금이 가는 요리사.
아, 내가 잠깐 그 하는 사이에 내가 또 이걸
아유, 영감이 끓여놓은 게 맛있네.
그러나?
다만 그 길이 조금 한쪽으로 치우친 면이 없지 않아 있다.
오늘 방에 불 좀 더 떼야 되는데 영감이 안 뗐는가 봐.
그래.
당당하게 산중생활 모든 낭만은 다 누리고 사는 이 남자.
이게 이제 숲속의 장에서 살구나무.
이번엔 피아노 앞에 앉았다.
나, 남이 누나는
곡명은 남이 누나.
결국도 비기 전에 꽃댕기 분다더니 공작 뻐꾸기 다시 울고 딸기 익어도
그런데 이 노래 어쩐지 아내의 심기를 건드린다.
나 소식이 없네 공작. 이게 이제 내가 골짜기 여기 칠십사 년도에 처음 들어와서 이 골짜기에 이제 와서 이 동네 마을을 배경을 해가지고 노래를 한, 한 열 곡쯤 쳤어. 그 첫 곡 중에 하나인데 이 마을에 아가씨가 일곱인가 있었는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제 결혼 시집을 가는 거예요. 시집을 다 갔는데 그동안에서도 나이가 최고 많은 그 남이라는 아가씨가 있었는데 이제 시집을 못 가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때 삼십 대 후반, 이제 사십 다 돼가고 그 아가씨는 이제 열아홉, 열아홉, 스무 살이고. 그런데 그 모델로 한 게 지금까지 그 노래가 남은 기라. <laughs> 여기도 느리, 느리게, 느리게까지 써놨네. 느리게 하라고.
가끔 남편은 눈치가 없어도 너무 없다. 작정을 하고 그러는 것도 아닌데 아내 속을 뒤집는 데는 천부적인 재능을 보인다.
코가 좀 그때 어떻게 했고.
이번엔 여인네의 모습 하나를 그리는데
되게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이 그랬다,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그렸는 거 보니까 이거 난가 같은데?
아야, 그때 그 여자, 그 여자. 그때 당신, 당신 이보다 좀 못했지.
그날에 이렇게 안 예뻤었나 그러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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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 그런 거야 그래? 이거 내 아니라 그랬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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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내가 아니고 누구?
그때 그 여자. <laughs>
갔다가
이럴 땐 정말 눈치가 빵점이다.
뭐 이제 그래 다 옛날 지난 얘기지. 이거 뭐.
누구에게나 잊혀지지 않는 봄날 같은 사람 하나쯤은 있기 마련. 하지만 지구상에 남자와 여자로 태어나 암묵적으로 지켜야 할 도리가 있는 법. 그건 아무리 나이를 먹어서도 마찬가지다.
지금 마음을 다스리는 중이에요.
남편은 오늘 그 질서를 깼다.
참을 인자라는 거예요.
돌부처 같은 아내도 오늘만큼은 감정을 삼키는 일이 쉽지 않을 것 같다.
타향살이며 대든가
그런데 참을 인자를 쓰게 만든 장본인은 여전히 천하태평이다.
고향 떠난 십여 년에 청춘만 늙어. 평생을 내 이런 스타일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미안한 건 여전히 그것도 잘 모르는 때가 있어. 와가지고 아무 불평 없이 저렇게 지금까지 살아주는 것만 해도 나 너무 고맙지. 참 고마운 사람이고 나에겐 천사지. 그리고 여기 뭐 처음에 와서는 이웃이 있나. 단 나하고 저 사람하고 둘만 살았으니까.
돌을 나르는 나그네의 여인으로 산 지 이십여 년. 그 마음은 돌만큼이나 묵직한 시간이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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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돌아오는 건 고요한 적막뿐. 아무래도 오늘은 아내의 마음이 단단히 상했나 보다. 답답한 마음에 아내를 찾아 나서보기로 했다.
아유. 아, 여기 조들만해, 여기, 여기. 아, 반반 식탁들이 하나 여기 있다, 있다, 여기.
결국 뒤숭숭한 마음을 돌로 달래기로 했다.
아, 그럼 너희. 아하.
이야, 우리 마누라 같이 했으면 이런 후딱후딱 할 텐데 혼자, 혼자 하기엔 좀 힘들어. 마누라 도와주면 얼마나 힘이 되는데.
고독한 사람의 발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사랑으로 향하기 마련이다.
아따야.
돌쟁이의 아내로 살면서 그 고집통 또한 돌쟁이 남편만큼 늘었다.
죽이네.
오늘만큼은 여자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를 단단히 치러야 할 모양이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삐졌다고 삐져가지고 지금 만들어져, 지금. 삐져가지고.
남편이 회심의 작전에 들어갔다.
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랄랄랄라 아, 다 주시다가. 꽃돌 꽃돌 인간국에 돌이지 돌돌이 돌 살고 돌돌이 돌이 돌이돌이 사네.
아이고, 뭐가 좋았다 그냥 노래 불렀다.
어, 저 가버렸네, 이거. 가버렸네. 아, 오늘 되게, 되게 삐졌구나, 오늘 내가 지금 이거.
그래도 사십 년 세월 돌왕국을 건설한 돌고집이 아니던가.
돈을 써야 되나, 아니야.
이대로 물러설 남편도 아니다. 반반하게 너른 돌을 골라 사나이의 진심을 정성껏 담아보는데 돌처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랑. 아내의 마음을 녹이기 위해 따뜻한 군불까지 동원했다. 이 맛에 사는 부부다. 모른 척 넘어가고 알면서 속아주고 부부의 불공정 계약이 또 한 번 체결됐다.
나는 우리 마누라 노래하는 게 좋아. 아무 때가 뭐 화가 나든 저 사람 노래만 부르면 나는 대강 대강 사가지니까.
바닷가 모래밭에 손가락
서로가 부족한 사람이기에 사랑으로 보듬어야 할 공간이 생긴다. 그 틈을 메우기까지 아마 평생이 걸릴지도 모른다.
그립니다.
부부는 지금 돌과 함께 그 평생의 대업을 이뤄가는 중이다.
그린.